경상북도 울릉군에 있는 우리 땅 독도. 그런데 오래전부터 일본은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들은 뭐 독도는 우리 땅이다 라고 누구나 말을 하지만 객관적인 증거나 설명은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독도는 명백히 한국 땅이 맞다라고 외치는 이가 있습니다. 일명 독도 지킴이 S대의 호사카 유지 교수.
제가 강연 프로그램에서 뵙기도 했었는데 일본 측 자료, 우리 측 자료 다 대조해가면서 반박까지 해가지고 이게 더 이상 논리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딱 그런 자료를 내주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지난 2005년 일본 시마네현은 우리 땅 독도를 일명 다케시마의 날 제정을 통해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만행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 증거로 이 지도를 보시죠.
호사카 교수는요, 독도가 일본 영토로 표시되어 있지 않은 일본의 고지도들을 찾아냈고요. 이 고지도를 모아 일본 고지도에도 독도는 없다를 출간하며 독도가 한국 땅이라는 증거를 제시.
제목 세네.
2010년엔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표시되어 있지 않은 지도 1877년 일본 육군 참모국에서 제작한 대일본 전도 원본을 공개했는데요.
저게 재밌는 게
네.
네.
일본도 자기가 그런 증거를 갖고 있는지 모르고 우리한테 유리한 증거만 있을 줄 알고 열람을 해준 통을 줬는데 여기서 그게 나온 거지.
그냥 통으로 줬는데. 아니 근데 교수님은 어떻게 이 독도에 대해서 연구를 시작하게 된 건지 궁금해요.
네. 1995년 Y대학교에서 시간 강사로 재직할 당시
독도는 누구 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공부를 더 해서 내가 학생에게 알려주겠네.
한 학생의 질문에 그저 말문이 막힌 그.
그래, 한국에 계속 남아서 일제강점기의 문제와 독도를 제대로 연구해보자.
이후 2002년 처음으로 동아시아 학회의 독도 분쟁을 다룬 독도 문제의 미해결 문제 고찰이라는 논문을 발표한 뒤 이후 2009년엔 S대의 독도 종합연구소 소장으로 취임해 독도 영유권 분야 권위자가 된 호사카 교수. 2014년엔 독도와 동아시아라는 사이트를 통해 독도뿐 아니라 위안부, 야스쿠니 신사 참배 문제 등 일본의 역사 왜곡에 대한 진실을 알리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공로를 인정받아 2013년 대한민국 홍조근정 훈장을 수상했다고 합니다.